내 이름은 소라, 옆은 남편 코우지와 올해 결혼식을 올리는 친동생 카스미다. 언니, 결혼식 조언 좀 해줘. 나도 언니처럼 멋진 결혼식 하고 싶어. 아하하, 그랬었나? 아, 우린 뭐하든 돈도 별로 없어서 소박했지 뭐. 아니야, 친구들 노래랑 편지도 진짜 감동이었어.
아, 우린 뭐 결혼식이 아니라 거의 동창이었지.
띵동. 에? 누구지?
짜잔! 아들! 며느리!
코우지, 어머니랑 쿠로아 아가씨.
아니, 또 왔어?
이 둘은 시어머님과 시아가씨 쿠로아. 오빵, 우리 왔쌍. 오늘은 이분들 이야기입니다.
엄마, 쿠로아, 이번엔 무슨 일이야? 연락하고 오시라고 말했잖아요. 아들 집에 오는 건데 연락은 무슨? 그냥 오고 싶을 때 오는 거지.
어, 가스미짱 있었네? 아, 안녕. 카스미와 쿠로아도 같은 동네의 중학교 동창이다. 하지만 우리와 다르게 둘은 별로 사이가 좋지 않다. 라기보다는 일방적으로 쿠로아가 내 동생 카스미를 좀 깔보고 있다.
응?
<laughs> 어머, 카스미, 너 결혼해? 남자친구는 있었나 보네. 아, 응. 결혼식 청, 청첩장 나왔는데 쿠로아 너도 괜찮으면 혹시 시간 되면 어, 와줄래?
아, 결혼식. 음.
어쩔 수 없이 예상 물어보는 거잖아. 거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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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해.
<laughs> 미안한데 못 갈 것 같아. 가봤자 뭐, <laughs> 뭐 별거 없을 거잖아? 끼리끼리 논다고. 남편 친구들도 괜찮은 남자들 없을 거 아니야?
오, 저걸 그냥 진짜 거절해줘서 그냥 정말 고맙다. 어? 아, 그래.
야, 쿠로아! 너 말버릇이 그게 뭐야?
내가 뭘? 그건 그렇고 오빵, 나 용돈 좀 주랑.
뭐, 뭐라?
우리 이따가 모나면 라이브 가거든. 라이브 굿즈 사고 싶단 말이야. 제발, 제발.
또 라이브야?
이 둘은 남자 아이돌에 푹 빠져서 생활비의 반 이상을 라이브 티켓 굿즈 구입으로 사용했고, 그 때문에 항상 돈이 부족하면 우리에게 돈을 받기 위해 집으로 찾아왔다.
내가 말했잖아. 돈이 필요하면 주 삼 회 나가는 알바는 그만두고 제대로 취직해서 돈 벌라고.
그럼 라이브도 못 가고 영상 볼 시간도 없단 말이야.
너 진짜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라이브 곧 시작하는데. 아, 오빠 빨리 지갑 달라고. 뭐 하시는 거예요? 밑에 사람들 다 올라온다고요.
줄 테니까 행패 그만 부리고 빨리 가!
아싸, 잘 쓸게요. 태풍이 지나갔다.
미안해, 소라, 매번.
코우지는 잘못 하나도 없어. 조금만 더 참으면 되니까. 몇 달 후.
야, 대추님! 어떡해, 나 지금 캔이랑 눈 맞추신 거 맞지? 진짜, 아, 이 사랑이다, 진짜.
비버 비버 비버. 뭐야, 누구야? 귀찮게.
어머, 아들. 집에는 웬일이야? 아, 이거 도쿄 갔다 와서 기념품 드리려고요. 도쿄 갔었어?
카스미 결혼식이 도쿄였거든요.
음, 도쿄에서 결혼식?
아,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결혼식!
아, 나 진짜 계속 흥분했잖아! 연예인 진짜 많아서 대박이었어!
연예인 진짜 많아서 대박이었어!
연예인? 누가 왔는데?
보면 알 거야. 자, 여기 결혼식 사진.
에? 이건 테츠랑 켄? 뭐, 왜 테츠랑 켄이 사진에 있어? 왜 카스미 결혼식에 간 건데?
우악, 시끄러. 아, 그게 카스미 남편이 기획사 관련된 일을 하고 있어서요.
뭐?
카스미의 결혼 상대인 야나기 씨는 기획사의 레코딩 엔지니어로 업계에선 인기가 있어 수많은 아이돌과도 일을 하여 많은 유명한 연예인들이 참석했다.
왜? 도대체 왜 우리한테 말을 안 해준 거야? 그럼 결혼식 갔잖아!
그럼 우리 테츠랑 켄 만나게 해줄 수 이, 있는 거야? 완전 거부합니다!
하하, 싫지롱! <laughs> 그럼 우린 이만!
그럼 우린 이만!
잠깐만! 아, 완전 빨라! 도망갔다. 괜찮아. 카스미한테 부탁하지 뭐.
하지만 그 후 엄마!
카스미도 오빠도 새언니도 다 전화 연결이 안 돼. 어떡하니? 방금 코우지 집에 가봤는데 다 이사 간 것 같아.
어디 간 거야?
테츠랑 켄 만나게 해줘! 지금 무슨 비명소리 들리지 않았어?
땡땡이 치지 말고 얼른 이삿짐 푸는 거 도와줘. 우리들은 시댁에 보고하지 않고 먼 곳으로 이사를 하고 전화번호도 바꿨다. 사실 이건 이전부터 계획했던 일이다. 카스미의 결혼 상대를 소개받을 때부터 시어머니와 아가씨에게 들키면 귀찮아지겠다 생각한 우리는 이번 기회로 시댁과 연을 끊기로 결정했다. 조금은 죄송하다고 생각하지만 이제까지 우리가 당한 걸 생각하면 이 정도쯤이야.
근데 그게 뭐야?
테츠랑 켄 사인. <laughs>
그거 갖고 싶었구나.
응, 응.
<laughs> 테츠랑 켄, 카스미랑도 친하게 지내는 건가? <laughs> 코우지, 생활비도 끊고 우린 어떡하라고! 이제 라이브도 못 가고 굿즈도 못 사잖아!
그 후에 둘은 할게 뭐람?